다음 중 엑셀의 오차 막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자, 간단한 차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범위 선택을 하시고요. 자, 삽입에 가서 어, 뭐 여러 가지 모양 있는데 음, 표식이 있는 꺾은 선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기본 형태가 만들어지죠. 어, 만들어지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뭐 국어 계열, 그 다음 영어 데이터 계열, 수학 데이터 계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수학을 일단 선택을 해볼까요? 수학 계열을 선택을 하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레이아웃에 가게 되면은 분석, 분석이 있습니다. 분석. 자, 레이아웃 탭에 가면은 분석 그룹에 보면은 추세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차 막대를 한번 선택을 해 보십시오. 오차 막대 선택을 하시고요. 여기서 바로 선택을 해서 표준 오차에 대해서 오차 막대를 표시할 수도 있고 백분율, 표준 편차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기타가 있는데요. 한번 눌러 볼게요. 자, 여기서 눌러 보시면은 어, 이제 오차 막대, 그러니까 현재 여기 표시 있잖아요. 표시. 이 표식에서 플러스, 마이너스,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뭐 십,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, 그러니까 이 값이 편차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오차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 오차를 같이 표시를 할 때, 같이 표시를 할 때는 오차 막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그 표시를 하는 방향, 자, 모두 양쪽으로, 그러니까 음의 방향, 양의 방향 모두 표시할 때는 모두 선택하시면 되고요. 자, 음의 방향, 그러니까 아래쪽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 양의 방향, 자, 이렇게 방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선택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은 오차량이 있습니다. 오차량. 어, 내가 보기에는 오차가 십 정도가 될 것 같다. 그럼 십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뭐 백분율 형태로 해서 표시를 하고 싶다. 오 퍼센트 정도. 현재 값의 오 퍼센트 정도로 오차라고 표시를 하고 싶다. 뭐 표준 편차, 표준 오차, 그 다음 사용자 지정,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오차 막대를 표시를 했습니다. 표시를 하고요. 자, 근데 오차 막대는요, 음, 삼 차원 차트에서는 적용이 안 됩니다. 자, 보세요. 제가 차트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삼 차원 형태로 해서 한번 바꿔볼게요. 자, 확인 누르시면은 조금 전 오차 막대가 없어졌죠. 음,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삼 차원에서는 어, 레이아웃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분석 자체가 분석에 있는, 분석 그룹에 있는 이 기능들이 다 비활성화되어 있죠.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삼 차원 차트에서는 추세선도 안 되고 오차 막대도 설정할 수 없다는 거 기억을 하십시오. 자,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. 일 번 삼 차원 차트는 오차 막대를 표시할 수 없다. 금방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번 차트에 고정값, 백분율, 표준편차, 표준오차, 사용자 지정 중 선택하여 오차량을 표시할 수 있다. 자, 오차량 다섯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. 삼 번 오차 막대를 화면에 표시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로 양의 값, 음의 값이 있다. 아니죠. 모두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번이 여기서 정답이 되겠네요. 사 번 차트에 오차 막대를 추가하려면 어, 데이터 계열을 선택한 후, 자, 여기서 뭐 수학, 데이터 계열, 뭐 여러 가지 있죠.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범례를 보시면은 데이터 계열을 구분할 수가, 어, 시, 아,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데이터 계열을 일단 선택을 해야 돼요. 선택을 하고 차트 도구에서 레이아웃 분석에 가게 되면은 오차막대가 있습니다.